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자연입니다. 아, 오늘 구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아, 아침에 아, 백호 이 녀석을 아, 먼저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아, 백호가 좀, 어, 뛰어놀게 아, 두고 좀 이따가 아, 우리 똑순이를 아, 풀어주겠습니다. 아, 알았어. 어, 좀만 기다려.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아, 역시 아침 공기가 이렇게 맑습니다. 공기가 맑아요. 예, 시골에서 나는 향취, 아, 이 냄새도 아주 좋습니다. 예, 안개가 아, 많이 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이걸 작업을 하고 안에 블럭을 싹 다시 하고, 어, 요 마사흙을 아, 저 안에다가 아, 좀 깔아 놓을 겁니다. 녀석들이 저 안에서도 변을 편안하게 볼 수 있게끔. 아무래도 흙 있는 데는 어, 녀석들이 변 보기가 좋을 거예요. 편할 겁니다. 이놈 새끼 또, 어. 백호가 이제 그, 어, 이 물건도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어, 또 오토바이도, 어, 저쪽에 있는데 처음에는 오토바이를 보고 자꾸, 음, 좀 경계를 하더라고요. 이것도요. 색깔이 막 있어갖고. 근데 이제는 잘 뛰놀고, 어, 괜찮아요. 그래도 저, 점점 이제 적응이 돼가요. 백호야, 어디 갔다 왔어? 아유, 잘 뛴다. 이야, 그래. 백호야! 에이, 우리 똑순이하고 얘기해야 되겠다. 백호 저놈 재미없어, 똑순아. 조금만 참아. 응? 어이구, 똑순이 밥 다 먹었네. 알았어. 너 좀 이따 풀어주고 밥 줄게, 내가. 알았지? 백호야! 뭐해, 이리와. 옳지. 아이고, 잘 뛴다. 운동맨이야, 운동맨. 뛰어! 이제 저 녀석이 조금 자, 자유로워졌습니다. 네, 자유로워졌어요.
오토바이 보고 저 견사 색깔 펜스 저쪽에 쌓아놨을 때 저거만 봐도 개집이 쏙쏙 들어왔었는데 이제 그런 게 없어졌어요. 백호 이리 와. 아, 제가 아, 한 며칠 전에 그, 아, 이런 얘기 하기 싫은데 그 악플 놈이 들어와갖고 아, 짜증나갖고요. 제가 아, 악플 달아서 짜증나갖고 댓글창을 막았잖아요. 아, 이 유튜브는 어, 일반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아실라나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 모른다고 봐요. 이 유튜브를 운영하는 유튜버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댓글창을 한번 어, 막았다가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요, 어, 댓글이 자동 다 삭제됩니다. 그거는 어, 유튜브 방송 운영하는, 운영하는 이 운영자가 지우는 게 아니고요. 어, 거기 구글 유튜브 거기에서 자동 삭제 처리가 됩니다. 알고리즘으로 의해서 그래 되는지 몰라도 어쨌든 처리됩니다. 그래서 제가 전 어, 지금 삼백육십오 개 그 영상이 띄워놓은 게 있는데 음, 그 과거 거는 다 삭제됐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과거에 보다 어 내가 예전에 여기 댓글 달아놨었는데 이거 다 지웠네, 아, 기분 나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해하실까봐 아, 이렇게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예. 댓글창을 한번 막아놨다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막아놨다가 아, 하루 이틀 지나면은 아, 바로 자동 삭제 처리가 됩니다. 예. 제가 웬만하면 이제 예, 댓글창을 열어놓겠습니다. 가끔 한두 번씩 이렇게 기어들어가갖고 짜증나게 하면은 그런 건 넘어가겠는데 아주 상습적으로 기어들어가고 계속 다루니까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예. 그래서 어, 댓글창을 막았던 겁니다. 그래도 시일은 길지 않게 제가 다시 열어놨지만은 예, 그렇게 됐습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어, 잠시나마 아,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백호를 이제 아, 붙들어 매고 똑순이를 아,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이렇게 백호를 아, 붙들어 맸어요. 이제 우리 똑순이는 아, 나 빨리 빼줘, 얼른 열어줘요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 열어줄게. 똑순아 나와라. 가자. 똑순아 저쪽으로 가봐. 어? 에휴, 어딨어? 똑순아 이리 와. 그래, 옳지.
저 안에서 소변도 안 보고 대변도 안 봤어요. 지금 며칠째 여기 안에서는 안 보더라고요. 아, 그래도 중간중간 제가 이렇게, 예, 풀어드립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는 거를, 아, 풀어드립니다. 그랬네. <laughs> 그럼 이제 저 녀석이 알아서 이제, 아, 볼일 봅니다. 똑순아, 제가 이제 이 봉이 한 네 개가 남았는데, 아, 이게 왜 남게 됐냐면요. 제가 이제, 아, 견적 뽑을 때, 아, 여기 문짝, 문짝 두 개를 추가로 주문했는데, 이 문짝이, 문짝만 달랑 오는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요거 기둥 한 개, 두 개, 저쪽에, 어, 기둥을 어, 계산해서 주문했는데, 사실 문짝을 주문하면은 요 기둥, 어, 요 거는 거하고, 예, 요게 이제 여기 고리, 요 기둥이 딸려 나옵니다. 아, 그거를 제가 계산을 못했어요. 안 딸려 나오고, 어, 단순하게 문짝만 하나 달라 오는 줄 알고, 어, 그렇게 해서 주문한 겁니다, 저게. 그래서 이게 남게 된 거예요. 똑순아, 이리 와. 이리 와. 왜 그래? 괜찮아. 이리 와. 옳지. 가서 저쪽 가서 볼일 봐. 똑순아, 너 좀 이따 들어가야 돼. 어? 저쪽에서 볼일 봐. 얼른 저기 흙에 가서. 빨리 볼일 보고 와. 상태를 보면 볼일 볼라 그러는 것 같은데. 냄새 맡고.
빨리 볼일 봐 임마. 좀 있으면 너 저 안에 들어가야 돼. 뭐 저 안에서 넣어도 상관없고 치우면 되니까 제가. 백호야, 이놈 새끼 아주 많이 좋아졌어요. 아주 좋아졌어. 응? 그렇게 경계하고. 음. 하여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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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면 안 되는 저질이 저거, 저거, 저거. 그 개 밥그릇 닦는 거야, 똑순아. <clears throat> 아이, 이놈의 새끼, 저, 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똑순이. 내놔, 이. 어, 어, 어. 이게, 씨. <laughs> 물고 안 나, 저기. 아우, 저놈 새끼 저거. 물고 안 나? <laughs> 똑순아, 얼른 일 봐. 거기에. 어? 좀 있으면 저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언제 볼라 그래. 백호가 꼬리도 안 내리고 이제는 이놈이 좀 좋아졌어요. 한 며칠은 꼬리 바짝 내리고, 어, 긴장하고 막 불안해했는데 이제는 괜찮아졌습니다. 네, 이렇게 구월 십육일 어, 수요일 아침 어, 녀석들의 어, 모습은 아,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어, 제 채널을 방문해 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정말 어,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어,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